네, 안녕하세요. 널스맘입니다. 간호학과의 인기가 이렇게 뜨거웠나 싶습니다. 요즘 간호학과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이 굉장히 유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입시하면 정말 유명한 분이시죠? 박원주 작가님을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반갑습니다.
네, 작가님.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작가님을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네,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평범엄마 박원주입니다. 저는 중학교와 고등학교에서 영어 교사를 지냈고 제 아이 교육에 아주 올인했었던 엄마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입시 그리고 교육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던 그런 엄마입니다. 지금은 자녀 교육에 대해서 부모님들과 소통을 나누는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작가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많은 학생분들이 도움 되실 것 같은데요. 2023년 입시에서 주요 특징이랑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2023학년도 대입에서는요, 두드러진 특징이 있다면 정시 비중의 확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정시 비중이 특히 높은 곳은 50%에 육박하는 그런 대학들도 있을 정도예요. 이렇게 서울에 있는 주요 대학에서는 정시 비중이 45% 이상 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정시에 대한 준비가 각별히 필요합니다. 또한 수시는 수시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매력이 아직도 여전히 있기 때문에 수시에 대한 준비도 소홀히 할 수 없는데요. 자, 수시의 가장 대표적인 전형이라고 할 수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 그리고 학생부 교과전형, 이 두 가지 전형을 염두에 두시고 잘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작가님. 정시 비중은 높아지는데 또 수시를 무시할 수는 없겠군요.
네.
그럼 이 수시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수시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생부 종합전형 그리고 학생부 교과전형, 이 두 가지가 아주 대표적인 그 수시의 전형인데요. 둘 다 결국은 내신이 엄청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래서 3학년 1학기까지의 내신을 정말 철저히 잘 관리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한 학생부 종합 전형을 염두에 두고 있는 학생이라면 학교 생활도 신경을 써야 되는데, 특히 자신의 개성이나 전공 적합성, 계열 적합성 등을 어필할 수 있는 활동인 동아리 활동, 그리고 진로 활동, 그리고 봉사활동 등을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많은 학생분들이 이제 간호학과를 꿈꾼다 하면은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나 또 봉사활동 이런 것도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그럼 작가님 혹시 세특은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이 세특도 아주 중요한데요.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을 우리가 줄여서 세특, 세특하죠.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이 중요할까요? 수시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주요한 평가 항목이 되기 때문입니다. 학교생활 기록부에서 보면은 물론 내신 성적도 1등급, 2등급 이런 식으로 잘 과목별로 나와 있지만 각 교과 담당 선생님께서 이 학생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관찰한 사항을 이렇게 적어 놓은 것이 바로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대학에서는 이 부분을 아주 유심히 보고 이것을 아주 평가를 잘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학생부 종합 전형을 염두에 두고 있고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라면 이 세특에 특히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세특은 학생이 스스로 이렇게 기재하는 게 아니라 교과 담당 선생님이 아까 기재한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매 수업 시간마다 특히 자기가 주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과목에서 선생님께 자신의 개성이나 특장점 같은 것을 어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어필할까요? 네, 평소에 수업에 열의를 보이고 질문을 자주 한다거나 개인 발표 또는 동아리 발표 이런 식으로 할 때 좀 더 신경을 써서 자신의 어떤 장점을 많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야 되고 돋보일 수 있는 그런 것이 중요하고요. 결국은 선생님께 인상 깊은 학생이 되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제가 교사로서 학교에 있어 보니까요, 정말 몇몇 돋보이는 학생을 제외하고 많은 학생들이 그냥 특징 없이 평범한 경우가 많아서 이 세특을 써주려고 할 때도 상당히 고민스러운 경우가 많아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다고요? 네, 인상 깊은 학생이 되자. 네, 선생님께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 그런 학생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와, 도움이 되는 내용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딱 어떤 포인트인지 알겠는데요.
네.
이번에 작가님이랑 간호사분들이 함께 책을 집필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개정판으로. 어떤 책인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바로 간호학과 입시 전략이라는 책입니다. 교사를 지낸 평범엄마와 간호사들이 힘을 합쳐 간호학과 입시에 대한 제대로 된 정보 그리고 전문적이고 종합적인 정보를 제공하고자 2021년도에 간호학과 입시 전략이라는 책을 출간하였습니다. 간호사의 꿈을 가지고 알아보고는 있지만 시중에 전문적인 책이 나와 있지 않아서 애태웠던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자, 이런 분들에게 아주 큰 호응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응원과 관심에 힘입어 2023학년도 합격 가이드 간호학과 입시 전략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 간호학과 입시 전략, 이 책에다 간호사가 되는 방법, 간호사의 직무, 그리고 간호학과의 교육 내용 및 간호학과 입시 특징 등 간호사가 되는 길을 아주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간호학과에 관심 있는 학생과 학부모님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2023학년도 합격 가이드 간호학과 입시 전략, 이 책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작가님 너무 유익한 내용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인기 있는 책들은 다 이유가 있겠죠. 2023학년도 합격 가이드 간호학과 입시 전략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작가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꼭 합격하셔가지고 저희 후배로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